안녕하세요. 가성비 신채널입니다. 가장 좋은 그래픽카드는 뭘까요? 바로 새 그래픽카드입니다. 에이에스 기간이 보통 삼 년으로 빵빵하게 남아있고요. 팬소음이라든지 고장날 확률도 매우 낮습니다. 고장난다 하더라도 유통사에서 이제 수리나 교환을 받으면 되겠죠. 하지만 중고 그래픽카드도 또한 활발하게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절대적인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이죠. 저 또한 중고 그래픽카드를 아주 좋아하는 편입니다. 중고 장터도 계속 매복을 이제 심심하면 하는데요. 오늘은 그 중에서 라데온 알엑스 육천칠백 엑스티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. 보통 시세가 이십만 원 중후반대 정도 합니다. 그 이십오만 원에 내놓으면 바로 그냥 거래되는 것 같고요. 파시는 분들은 근데 이십칠만 원 이상에 많이 내놓, 내놓으시긴 하시더라고요. 요즘 중고 그래픽카드 가격이 많이 안 떨어지고 있어가지고요. 지포스 같은 경우도 삼공육공 티아이가 지금 뭐 이십구만 원에도 올라오고 삼공칠공은 뭐 삼십삼만 원에도 올라오는 등 가격대가 조금 지금 좋진 않은 것 같습니다. 어찌 보면 구매자 입장에서는요. 근데 중고 그래픽카드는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한 대신에 에이에스가 끝난 경우 많아서 어느 정도 리스크는 분명히 있습니다. 구매를 하셨다면요, 바로 테스트를 해보는 게 좋습니다. 일주일 있다가 또는 한 달 있다가 테스트를 하, 그때 가서 한다면 판매자 입장에서는 구매자가 쓰다가 고장난 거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겠죠. 그래서 테스트는 가급적이면 뭐 택배 받는 거 감안하, 그 하면 한 삼 일 안에는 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그 테스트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요, 저는 세 가지 정도를 합니다. 간단하게요. 그 쓰리디 마크, 타임스파이 한번 돌려주고요. 두 번째는 퍼마크 한번 돌려보고, 세 번째는 오씨씨티라는 한번 돌려 그 줍니다. 앞에 두 가지 프로그램들은요, 성능 체크까지 되고요. 그리고 프로그램들이 전체적으로 테스트도 하고 온도도 보여줍니다. 그 온도가 높다고 꼭 불량은 아니에요. 그 중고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는 써멀 재도포가 필요할 수는 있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좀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굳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 써멀 재도포는 예전에 제가 올렸던 영상에도 많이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. 만약에 자신이 없다 그러면 유통사에다가 보내서 유료나 아니면 정말 운이 좋다면 뭐 일 회 한해서 뭐 무료로 해준 유통사도 있는데, 일단은 뭐 유료로 한다고 생각해도 나쁘진 않습니다. 그러면 테스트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쓰리디 마크를 한번 돌려봤습니다. 일단은 타임스파이고요. 만 이천구백 점, 약 만 삼천 점 정도 나왔고요. 온도는 보니까 지피유 육십 도 정도, 씨피유는 뭐 사십구 도, 뭐 무난하네요. 아무래도 이게 삼 팬 제품이고 그래서 온도 잘 나온 것 같습니다.
일단은 한 바퀴 잘 돌았고요. 자, 제가 좋아하는 테스트 프로그램인 퍼마크를 돌려보고 있습니다. 일단은요, 큐에이치디 벤치마킹 돌려보고 있고요. 프레임은 백이십 프레임 정도 나오고 온도는 육십 도 정도 유지하고 있네요. 핫스팟은 칠십칠 도, 아주 양호한 것 같습니다. 지피유 사용률은 구십구 퍼센트. 그리고 벤치마크 한 번으로는 좀 부족하니까요. 이렇게 이제 시간을 안정화하고 돌릴 수도 있습니다. 자, 지금 상태에서는 큐에이치디 그냥 무기한 돌리는 거고요. 이 상태로 한 십 분 정도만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뭐 거의 팔 분 정도 돌렸는데요. 이 정도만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씨씨티고요. 오씨씨티는 여기 이제 안정성 테스트라는 메뉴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래픽카드하고 익스트림. 자, 이 프로그램 돌리면 그래픽카드 사용률이 구십구 퍼센트까지 오르고 전력도 많이 쓰고요. 온도도 이렇게 나옵니다. 이 오류가 있으면 왼쪽에 오류가 막 빵빵 뜨거든요. 요것도 한 몇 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거실 가서 잠시 놀고 왔습니다. 팔 분 지났는데요. 오류는 없, 없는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간단하게 중고 그래픽카드 구매 그리고 테스트, 테스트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렸고요. 구매하신다면 꼭 양품을 뽑으시기를 기원하면서 영상을 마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